룰루랄라 룰루랄라.
이깁시다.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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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왜 이래 이 사람.
아직 승리의 주문을 외우고 있어.
평소 같아서 좋다.
<laughs> 나지봉을 되게 오랜만에 보네.
나지봉?
네.
나지보 한때는 존나 진짜 개싫었는데 지금은 그냥 적에 있으면 그러려니 하게 되네요 이게.
그쵸.
예전엔 진짜 나지보 사기였는데.
지금은, 지금은 안 써가지고 아예 혼령 너프 먹고
네. 아 솔직히 혼령 너무 심하긴 했지.
사기였습니다.
핵사기였죠. 범위가 너무 넓어가지고.
혼령을 끊어야 된다면서 끊을 수가 없어. 이 새끼들 셋이서 지금 패기 부린 거요?
나이스 굿딜교. Bottom에 아무도 안 가는 거 좋고요.
네.
<laughs>
아이, 뒤늦게 갈 수도 있지요.
제가 갑니다.
라인은 안 타서 괜찮습니다.
음.
어허, 이것들이 지금. 아우, 저 굶주린 화살 너무 아파. 가이드에로 이씨.
<laughs> 부두술. 미드에 셋이나 있어. 얘네 라인이 왜 이래?
아이 뭐 우리야 좋죠.
신기한 친구들.
아우, 진짜 아즈모단 푸시가.
저 구슬 먹어주세요. 구슬. 자, 쉴드 빨리 구슬. Thank you. 크, 역시 일 등급 구슬 퀵 서비스.
구슬 먹으러 왔습니다.
bottom 빛나래 아즈모단.
일단 미드 쪽을, 어, 얘네도 미드로 오네?
어허, 용석들이 말이야.
No no.
일단은 변이 빠짐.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죽였다. 이 갓나 쉐키.
이거 빛나래도. 어우.
맞길 받고 됐어.
오! 몇?
크, 좋아 이거.
위드 비게이브.
구슬.
음, 타이커스 수류탄도 되게 좋았어요.
음, 괜찮은데 지금?
네, 캠프 도시죠.
네.
뭐야, 얘네. top에 셋? top에 셋? 저돌적인데? 남자들이로구만.
남자 남자. 벌써 밀리나 지금 잠깐만?
구슬 먹으러. 아우, 아주무다나 라인 쓰면 mana가 딸려.
저 아즈모다 지금 덮치기 안 되나? 미드 봐, 미드. 변이 빠졌잖아.
이 새끼들은 뭔 정글러니? 라인 하나 좀 지켜라. 아, 욕심 없는 새끼들.
<laughs>
와, 또 어디론가 갔어. 와, 이 지긋지긋한 놈들.
지옥의 장군을 계속 여기다 쓰네.
레벨업은 먼저 했는데 라인 밀어놓고 가야겠다. 아직 bottom 뚫려면 삼십 초가 남은 것 같은데?
그 정도 남았습니다.
예.
top 정리하고 와도 될 것 같은데요?
top 정리하고 오려고.
응? 폭식 찍었네, 아즈모단.
혹시?
네. 신기한 친구.
상대도 지금 top 둘.
내려갑니다.
지금 아, 안으로 내려갔음. 나 내려가야겠다 지금.
발라 칠 레벨 특성. 어, 이거 발라 혼자임.
나지보 한 top.
어?
지금 애들 내려오면 타이커스 지금 밀렸고 지금.
발라가 미쳤나, 이게.
어, 잠깐만, 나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일단 뒤에 친구들이.
아,
일단은 발라는 제가 마무리.
예?
발라 내가 마무리한데?
나이스.
좋았어.
저는 싸우다 터져도 됩니다. 죽이죠, 이 친구들.
일단 뛰지 못한.
아시무다.
뭐지? 나지? 네, 나 무리하지 말자.
나 지금 저거 그냥 죽으러 오네, 그냥.
오지마, 이 자식들. 핵이득.
이렇게 힘들게 뺏은 신전. 크, 좋아, 이런 거.
<laughs>
아, 맛집 들어간 기분.
좋아.
빛나래.
깔끔하다.
이런 거 딱 뺏어 먹으면 기분 좋다고요.
빛나래 왠지 될 것 같은데?
딱 이길 느낌.
옛날에 점치 없어. 저 죽었다, 저거.
나한테 양변?
엑스.
아, 무리.
들어가시오.
노노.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들어, 들어가지 마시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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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빼야 될 것 같아.
구슬!
레벨 십? 아, 나래 지금 매수 없나? 매수 있는데? 아, 돌렸구나.
근데 매수가 걸린 거 아니에요, 저거.
그네? 어, 나한테 올 수도 있겠다, 지금.
아즈모단이 잡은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여기, help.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Help요. 왜 왔지? 십
어, 나이스.
빛나래.
레벨인데, 지금?
얍.
발라? 아, 왜 발라? 저 죽었어. 왜 왔지? 십 레벨인데? 역장! 분명 이를 쓸 텐데, 아, 아직도 안 쓰네? 이 빠졌나?
왜 안 쓰지?
잠복돌진? 아, 아니구나.
이 자식. 탑경험치 또 개이득이라서.
얍.
알구두리 모노파도니 백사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거 지금 쉬면 안 되나? 우드?
상관은 없긴 한데, 타이커스가 금방 잘까요, 근데 이게?
상대 십이 아니어가지고, 아. 한번 쳐볼까? 이거 느낌 되는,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탑에 셋. 상대방.
될 것 같아.
상대 십.
될 것 같아, 이거 진짜.
아, 왜 그래. 아.
걸림.
걸려도 상관없어, 이건.
빨리.
이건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건 먹었어, 먹었어. 오오오. 나한테 레이저 발사하네, 지금.
빼야겠다, 이거.
이건 누굴 물어야 되지? 잠깐만.
우드 먹었으니까 게이득. 살면 됩니다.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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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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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어, 웃어.
웃어!
후. 우리 타이커스
상대 나지보 내려오는데 우선님 힐 좀 주세요. 뭐지? 나지보 이거? 아, 나지보다. 우리 bottom help. 어?
갑니다.
뭐지? 아즈모다는 버렸네 얘? 그럼 죽었지 이러면 지금. 뭐지? 제정신이 아니었어.
아, 위에 저 발라 죽여버리고 싶네.
갈까요? 아, 공이 십 초. 잠깐만요. 우리 둘이 될려나? mana가 없는데? <laughs>
발라님? 발라님? 아, 그냥 겁준 거임. Pressure.
일, 이 단.
발라요?
발라님?
마무리. 와우.
이거 먹으면 되겠다. 빛나래가 지금 고맙게도 매수 하나.
어, 어? 아, 빛나래. 아, 이것은 프레젠토? 아!
게이드. Thank you.
이야, 선물이
됐어. 아, 근데 진짜 애지간하면 일, 이 단 좀 팀 맞으면 뺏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사기예요.
진짜.
지금 그냥 영웅리그 일반적으로 할 때는 사기야. 어?
에이.
우리 뒤에 딜러가 없어서 지금. 타이커스 top에서 살아, 지금.
지금.
그러네. 아니, 뭐, 경험치 셔틀이라 생각하고. 그럼 타이커스 뒤를 졸졸 따라다니까? 아니다.
근데 일단 지금 저쪽 궁 빠진 거 아니?
키티.
님?
아지보님?
야, 이건 뭐.
아, 역장 좋았다.
궁이 이제 왔다.
아, 아파.
구슬.
아, 변이 봐라, 저거 지금. 천보? 그냥 빼자, 이거.
top으로 가지요.
궁쿨이긴 한데.
어찌 역장 찍는 게 더 승률이 좋은 것 같아.
사실 그렇습니다.
<laughs>
빛나래, 빛나래. 여기 빛나래.
왠지 모르겠지만.
전질 빠짐, 전질 빠짐.
오케이, 일단 변이도 뺐고.
얘네 생존이 다 빠짐. 응?
이러면, 이러면 레벨 십육 가는 거지, 그냥. 아, 좋았다. 자, 상대 좀 치고. 레벨 십육 안 돼?
홍댕이도 저거 빠졌어요, 궁.
밀코스톤 빠졌네. 이거 그냥 살짝 빼준 다음에.
쟤들 궁 다 뺐는데?
아프다.
새끼들아, 날 때려줘! 아!
아, 근데 이거 궁이 풀이 아니어가지고 잠깐만.
소리 없다. 궁이 제가 오긴 왔는데. 이거.
아니, 뒤로 봐야겠다.
일로와, 이 샹놈의 새끼야.
어글 끌었음.
아, 아, 존나 아파.
어글 끌었습니다.
아, 아,
뭐야, 뭐야.
<laughs>
아, 어디가?
야, 이거 진짜.
나지보?
아, 내가 죽어! 아!
역장 사기야. 무적 없나? 아, 다, 다 안 쌌구나, 이거. 응?
타이커스 뭐하니?
아, 타이커스 괜찮았어요, 지금. 잠깐만.
아, 타이커스님 잘하시네? 이동.
조심, 거기.
이거 될 것 같긴 한데.
나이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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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와!
나 좋다. 저도 다시 합류하고 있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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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만, 취소만! 아.
질,
진짜 오래 싸웠어. 아누바락에 죽었다 다시 살아났는데 또 싸우고 있어.
아.
아, 저쪽 십육도 안 되는데, 이 새끼들. 감히.
근데 진짜 아누비 죽었다 살아난 거여가지고 변수였다. 궁이 또 돌았네.
저 궁 빠졌어요, 아눕. 아눕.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정령님 역장 진짜 기가 막힌데요, 진짜?
아유, 뭐, 우리 팀원분들이 너무 잘하시니까, 뭐, 이거, 아유, 역장이 쏙쏙 들어가. 아유.
<laughs> 뭐야, 이거 서비스?
어?
아유, thank you.
뭐지, 얘? 아우. 전질, 전질이랑 피피를 바꿨네.
구슬 먹으러 왔습니다.
그것을 도와드리죠.
아, 좋아. 이것이 구슬 뽕맛.
top에 투사도 굴리죠?
그게 될 것 같아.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어? 잠깐만 오지 말아봐.
우리 우두간 줄 알고 있구나. 아래쪽.
Bottom?
네.
아, 레벨 십구만 찍고 가고 싶다. 됐다.
마지막은 미드 쪽에 있네. 보이면 바로 심판. 얘를 심판받기가 좀 그렇다.
Nice!
심판도 필요 없다.
훌륭하군. 아, 저기 덮치러 가고 싶다.
이거 지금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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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이거 우두각인데?
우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네, 그냥 우두각인데, 그냥? 대놓고 그냥?
뭐 뭐야? 오우!
와도 늦음, 와도 늦음. 이거 내, 내, 내 먹을 거임. 내 거임.
어? 아, 심판 사거리가 멀다.
아,
이십인데?
레벨, 어, 곧 이십이네.
예. 그러니까,
bottom에 보내놨으니까 bottom 그대로 밀죠? 우리 이십이니까.
이거 미드 밀면 바로 레벨 이십이고 bottom go.
아이고.
아, 내가 삼진입하기엔 좀 애매해서.
우리 타이커스님 집에 있어요.
뭐야, 타커, 타커가 없, 타커가 없는데?
그냥 가죠.
네, 타이커스님 집에 있어요, 지금.
고! 그냥 가버려요.
내가 모르겠다.
<laughs> 그냥 들어가버려. 천천히, 천천히. 난사, 난사, 천천히. 타이커스는 왜 집에 갔을까?
아따.
모름?
뭐, bottom, bottom 밀었으니까 이걸로 만족해야겠다.
응?
이거 먹고 가면 되겠다.
그럼요.
어차피 우리 정비돼가지고 지금.
어허, 이것들이, 이것들이 왜 이렇게 용감하게 오고 지랄들이요?
<laughs>
이제 타이커스 왔죠? 오케이.
아, 죽여버리고 싶네.
판이 없긴 한데.
아, 잠깐만.
오, 타이커스 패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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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길 잘못 들었다. 다 갈라짐, 진영.
어, 덮치네.
발라, 발라 아예 없어졌어요, 지금. 나이스.
나지보의 설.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지금 녹여, 그냥. 오케이. 빛나리. 나지보의 설, 나지보의 설, 나지보의 설. 오케이.
오!
아니!
와! 덩크슛에 가셨어.
하늘에서 운석 떨어졌는데, 운석? <laughs>
이것만 먹어도 이득이다 라고 했는데 난 탑 먹어야겠다.
저도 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두 개 다 쏘는 게 낫지.
난 미드 방해해봐야지.
어차피 우리가 미드 몇 개 썼잖아.
계속 귀찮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시간 끌면 우리가 다시 내려올 수 있으니까.
아우, 저 아즈모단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공 날라온다. 조심해야 된다. 후미즈키야. 공 날라온다. 얘네도 이십이네. 와우. 덩치 강화에다가 아즈모단 폭풍 보호막. 뭐야, 얘 막 들어와.
어?
오.
죽여달라는 건가?
아, 궁 애매하게 뺐네.
발라.
나지보 선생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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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뭐야, 뭐야. 아, 로코스 수업 더럽게 아프네, 진짜.
용구슛! 헐. 잠깐만, 이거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도 않아, 지금. 뭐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왜, 왜 이런 거지?
이거 안으로 되돌리기구나. 결국 아즈모단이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저거 전력 질주 빠짐.
어! 양변당했어, 거기다.
아마, 이게 타이커스의 폐해야?
아이, 저, 거, 거부, 아이, 거미, 아이, 진짜.
아우, 검 움직이는 거 봐, 씨.
어허.
유리한 게 유리한 게 아닌데, 이게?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지금?
아유, 저 공구공.
아즈모단이 poking 때문에 일단 bottom 라인은 좋고 타이커스가 좀 머네.
너무 아픈데? 우드 밑에 눌러달라고, 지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지네 거 친다. 투사. 지네 투사 치네요 지금. 빼죠 빼죠. 사원 세 개 여기까지 왔어 지금 게임이.
근데 이거 우리가 상황 좋지 않나? 상황 세 개면? 왠지 그런 거, 왠지 그럴 것 같은데?
똑같죠 일단은? 어떻게 할까요?
싸워야 되면 싸우고.
아우, 공구공, 씨.
아, 야, 뭐야. 한 방에 지금 피 삼분의 일 점 팔 남았네?
싸우죠. 우리가 한타 자체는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어, 키티!
아, 물었다. 나지보이설, 나지보이설.
맙소사 안 죽어. 와, 얘 빛나래 뭐냐. 엄청 잘 살리네.
아, 소름 끼치네, 이거 지금.
큰일이다, 큰일. 어, 근데 우리가 두 개 밟네? 몰래 타이커스가 또 top에 갔어.
풀피다.
키티, 키티. 키티, 나이스.
아우, 제발.
안 나이스. 어허.
아야, 타이커스 밟고 있어. 밟아, 밟아. 밟아! 밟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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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밟아?
위험한데?
아.
잠깐만. 타이커스 죽겠다. 하. top으로.
왜 죽었어?
top으로.
이거 밟아줘야 돼요. 밟아주면 게임 끝나요.
근데 안 끝나겠는데?
아, 누구 있다.
잠깐만.
아, 씨발.
아, 피가 없었구나, 타이커스가.
하필 찌찌보단이야! 오지 마라! 나 죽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laughs> 아, 타이커스 피가 없었구나. 난 왜 빼고 있나 했지.
아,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하지? <laughs> 우드 맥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직 안 치긴 하는데.
아, 타이커스한테 할 말이 없다. 너무 말 잘 들어가지고.
우드 좀 끝남.
우드 좀 게임 끝인데, 이거 지금? 우드 치고 있을까?
뭐야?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어, 어떻게든 안 될까요?
<laughs> 안 돼!
이거 먹히면 끝나요.
님들아! 제 거임!
아유.
아, 안 돼!
야, 안 되겠다. 그냥 핵, 핵각 가자, 핵각.
어, 백도, 백도.
핵각. 이거 역핵각밖에 없다, 지금. 잠깐만.
백도뿐이야, 백도뿐.
믿을 게 이거밖에 없어, 잠깐만.
제발. 제발! 으, 제발! 이겨야 돼, 이겨야 돼.
그냥, 그냥, 우리 더, 우리, 우리 더 빨라, 우리 더 빨라.
핵점사, 핵점사. 핵점사.
이거 이러면 우리 더 빠른.
스킬 다 부, 다 부어야 돼. 으, 으, 으.
사십, 사십, 삼십팔, 삼십일, 이십사, 십구, 삼, 이, 영, 아싸, 이겼다! 와! 일 퍼! 와! 와! 와!